이슬람 문화권에서 부는 성령의 바람. 저희는 이마가 김소망 선교사입니다. 1994년 한국 선교사 최초로 인도네시아에 있는 이슬람 종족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파송되었습니다. 처음 이슬람 공동체에 들어갔을 때 두려움이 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넓은 공터에서 이슬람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알라후 아크바르, 위대하신 알라여 라는 외침이 반복되며 울려 퍼졌습니다. 그 광경과 소리를 접하며 숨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 신분이 드러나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이 스치며 마음이 얼어붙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 그들의 옷을 입고 음식을 먹고 언어를 배우며 그들처럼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10년이 흘렀지만 복음의 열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국으로 돌아갈 결심을 하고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찬양을 부르는 중 눈물이 흐르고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 유행가를 흥얼거리던 순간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힘들어서 떠나고, 어렵다고 떠나고, 열매 없다고 떠나고. 그래, 마가야, 너도 가려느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같이 가자. 이 말씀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사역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마을에서 강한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도시에는 내 백성이 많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 이슬람 대중집회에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집회 이후 한 번도 예수를 들어본 적 없었던 무슬림들이 복음을 듣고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날 한 이슬람 원로의 장례식에서 그 가족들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 가족 모두는 예수를 믿습니다. 그들은 집회를 통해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순간 성령께서 주셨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이 도시에는 내 백성이 많다.
그 후 복음은 마을 곳곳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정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전해졌고, 이에 이슬람 테러 조직의 협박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가족, 형제, 친척, 이웃들에게 너희 종교를 전하지 마라. 전하면 죽음을 각오하라. 그 이후로도 감시와 미행, 위협이 계속되었습니다 대중 집회에서 복음을 전할 수 없게 되었지만 다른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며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 현장은 끊임없는 위협과 어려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부디 저희와 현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히 위험한 상황 속에서 저희의 안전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세요.